우리가 하는 설문조사가 흥미롭고 많은 사람이 궁금해했어요. 이게 어떤 영향이 있을까? 션 콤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같은 질문도 있어요. 그가 감옥에서 풀려난 후 인생이 어떻게 될까요? 감옥에 선고되거나 오늘 풀려날 가능성은 낮지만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디디에 대해 그의 유죄 판결 후 생각이 달라졌나요? 설문 응답자 중 39명은 변함없고 32명은 원래 그를 안 좋아했어요. 19명은 완전히, 10명은 약간 변했다고 답했어요. 시에라, 당신 생각은 어떤가요?
저는 이 설문이 흥미로운데 많은 사람들의 결과를 보여주잖아요. 그들의 그러니까 PDD에 대한 의견이 꼭 변한 것 같지는 않아요. 아마 처음부터 그를 좋아하지 않았기 때문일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게 알다시피 유죄 판결 이후로 그는 이제 공식적으로 이 범죄에 대해 유죄 판결을 받았어요. 알겠죠? 하지만 저희는 이전부터 이 소식을 계속 보도해왔어요. 저는 분명히 기억해요. 제시가 처음 사이드바를 진행한 건 2023년 11월이었어요. 그때 캐시 벤투라가 충격적인 소송을 제기했고 이후로는 민사소송이 너무 많아서 셀 수 없었어요. 지금 이 방송을 보는 분들 모두 PDD에 대한 생각이 달라졌을 수도 있겠네요. 우리가 캐시 이야기를 처음 다뤘을 때처럼요. 그리고 물론 제인 도우나 엘리자 가드너 같은 사람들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죠. 릴 로드를 비롯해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쏟아져 나온 수많은 소송들까지요. Law and Crime의 재판 보도를 계속 본 분들은 저와 엘리자베스 밀러가 모든 내용을 설명해 드렸던 걸 기억하실 겁니다. 저는 그게 대중 시각을 많이 바꿨다고 생각해요. PDD 관련 의혹이 제기되면서요. 그리고 실제로 침실이나 호텔방에서 와일드 킹 나이트나 Freak Off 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도요. 많은 사람들에게 그것이 PDD에 대한 생각을 바꾼 계기가 됐을 거라 확신해요. 하지만 제 말은 앞으로 그의 미래에 어떤 일이 펼쳐질지, 그가 다시 일어설 수 있을지는 두고 봐야 한다는 거예요. 문화적으로 볼 때 다시 말하지만 저는 처음부터 이렇게 말했어요. 디디가 조용히 사라질 것 같지 않아요. 사람들이 대체로 그를 좋아하지 않는다 해도 그는 여전히 자신만의 소수 지지자들을 가지고 있어요.
흥미롭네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저는 다시 법원에서 있었던 소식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니콜 웨스트모어랜드가 그의 입장을 대변하며 말하길 그는 단지 도우려고 할 뿐이라고 했어요. 그는 학교들이 좋지 않았던 동네에 세 개의 charter school을 열었습니다. 모토는 흑인 우수성, 청소년은 우리의 미래였습니다. 컴스 씨는 저에게 개인적으로 영감을 주었습니다. 저는 워싱턴 디스트릭트 오브 콜롬비아에서 열린 행사에 갔습니다. 컴스 씨가 거기 있었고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세요. 미안합니다. 그리고 그는 말했습니다. 꿈꾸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단지 꿈을 꾼 후에는 반드시 깨어나서 그 꿈을 실천으로 옮기세요. 그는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을 잊지 마세요. 라고 했고 그 말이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그녀가 미안합니다라며 법정에서 우는 걸 상상했습니다. 그게 이곳 판사에게 영향을 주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꼭 감정 때문이 아닐 수도 있고 어쩌면 변호사의 감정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끼친 영향, 그가 쌓아온 경력, 그리고 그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죠. 제 말은 판사들이 어떤 사람이 미칠 수 있는 영향이나 그 사람이 사회에 끼칠 수 있는 이익을 고려하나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제 경력 동안 전국의 수감자들을 위해 수백 건의 지정 작업을 해왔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선고 전 보고서로 돌아가 범죄와 행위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면담을 받았을 때 책임을 졌는지 확인합니다. 그가 수업을 가르쳤다는 보고서 내용이 실제로 뒷받침되는지도 봅니다. 누구에 의해 뒷받침되는지까지요. 그가 보호관찰관을 만났을 때 실제로 책임을 인정했나요? 이 모든 것들이 고려되지만 결국에는 판단이 내려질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3년에서 5년 혹은 7년 아니면 10년의 형을 선고받는지 지켜보는 것이 더 흥미로울 것입니다. 그가 여전히 수업을 계속 가르칠 것인지 다른 수감자들을 위해 계속 싸울 것인지 궁금합니다. 판결이 내려질 때 진짜 시험이 올 것이기 때문에 변호사가 감정적으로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그게 문제가 되는 건 아니고 약간 연극적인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것이 판사 결정에 큰 영향은 없을 것 같습니다. 결국 판사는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판단하니까요. 이 사건 관련 모든 정보를 종합적으로 고려하겠습니다.
또 다른 질문입니다. 브리트니 커리 씨가 보냈는데 많은 나라들이 중범죄자의 입국을 거부할 때 그의 해외여행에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그가 출소하게 되면 아마도 감독해 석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해외 여행을 하려면 감독 기간 동안에는 반드시 보호관찰관의 허가를 받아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그가 출소한 관할 구역을 벗어난 모든 여행은 보호관찰 사무소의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문제가 있군요. 사파? 여기서도 흥미로운 일이 있네요. 니콜 웨스트모어랜드가 미스터 콤스가 그 자리에 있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들으세요. 죄송합니다. 미스터 콤스도 그냥 한 사람일 뿐이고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우리 모두 그렇듯이 그에게도 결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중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그렇게 많은 생명, 셀 수 없이 많은 생명을 도왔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는 감옥에 있었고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저는 매일 그와 대화합니다. 판사님은 앞서 이의를 제기하시며 션 콤스가 자신의 행동에 진심으로 책임을 지지 않는 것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변호인 측이 범죄를 너무 축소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형량 선고에 불리하게 작용할까요?
저는 변호인 측이 범죄를 축소하려는 게 아니라 판사님이 고려해야 할 다른 측면들을 강조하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정도 책임을 인정하는 부분도 있고 미스터 콤스 측도 필요할 겁니다. 하지만 네, 판사님, 정말 미묘한 균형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들 입장에서는 이 사람들이 실제 피해자인지에 대해서 여전히 논란이 있기 때문이에요. 또는 유죄 판결에 대한 논란이나 판사님께서 고려하실 일부 행위 또는 주장된 사실들에 대한 논란도 있습니다. 그래서 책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과 동시에 그 책임을 지면서도 미스터 콤스가 알려진 다른 모든 점들을 강조하는 그 경계선을 지키는 것이죠. 그리고 저는 이 점이 여기서 매우 독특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말하면서 틀리지 않길 정말 바라고요. 저는 미스 웨스트몰랜드가 그녀는 팀 내 아프리카계 미국인 변호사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이 순간에 그녀가 성명을 발표하고 있다는 것이 매우 흥미롭다고 생각해요. 미스터 콤스는 분명히 흑인 남성이며 힙합 세계와 엔터테인먼트 세계의 개척자 중 한 명이죠. 다시 한번 그녀가 말한 요점입니다. 그는 소수 중 한 명이거나 혹은 최초 중 한 명으로서 흑인 또는 아프리카계 미국인 재능과 그와 같은 것들을 엔터테인먼트 산업으로 끌어들여 활용할 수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또 그녀가 말한 대로 그녀가 워싱턴 District of Columbia를 방문했을 때 그가 그녀에게 미친 영향에 대해서도요. 저는 그것이 판사의 결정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 변호사를 통해 법정에 전달하려는 그들의 시각을 이 진술을 통해 보는 것이 흥미롭네요.
참고로 시에라, 오늘 나온 충격적인 소식 중 하나에 대해 우리가 설문조사를 올렸어요. 디디가 구금 중임에도 불구하고 연설 행사를 계속 잡았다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도 45명은 피해자들에게 무례하다고 답했고 26명은 너무 빠르다고 했으며 18명은 그냥 비즈니스라고 했고 11명은 똑똑한 홍보라고 답했습니다. 그건 정말 큰 충격이었죠. 그리고 왜 그게 당신을 혼란스럽게 만드는지에 대해 언급하셨던 것 같아요. 당신이 그렇게 말했던 것 같아요. 계산이 맞지 않는다고요.
계산이 맞지 않아요, 제시. 저도 수학을 잘하는 편은 아니지만 이건 정말 맞지 않아요. 자, 그 설문조사 말이죠. 흥미로운 건 우리가 방송 중이었을 때 당신이 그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고 제가 심지어 당신 말을 끊었던 것 같아요. 그 얘기를 듣고 너무 놀랐거든요. 연방 검사들에 따르면 피디디는 다음 주 마이애미에서 이 연설 일정을 잡아놨다고 해요. 그런데 제가 다시 지도로 돌아가서 설명해 볼게요. 괜찮다면요. 피디디 변호인 측은 실질적으로 복역할 14개월형을 요청하고 있어요. 하지만 꼭 그렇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그는 2024년 9월 16일에 체포되어 브루클린 MDC에 수감되었거든요. 그래서 아직 13개월 2차에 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지금은 10월 3일이니까요. 만약 그들이 14개월을 요청하고 그게 받아들여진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게 그들이 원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조금 더 긴 시간이죠. 그러니까 그건 우리를 11월까지 밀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그가 다음 주에 이미 예약된 강연 일정이 있다면 왜 그들은 14개월을 요청하는 걸까요? 그게 저한테는 이해가 안 돼요. 그런데 솔직히 여론조사에 대해 묻는다면 그가 예약했다는 이른바 강연 일정이 있다는 게 좀 충격적이에요. 어쨌든 그렇긴 하지만요. 피디디, 우리가 얼마나 놀라야 할까요?
핸드릭 박사님, 그게 박사님의 의견이신가요? 핸드릭스 박사님, 선생님, 그게 이해가 되시나요?
만약 그가 14개월형을 받는다면 1년하고 하루형은 47일의 모범수 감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는 이미 1년을 감옥에서 복역했습니다. 그래서 만약 14개월형을 받으면 며칠 내로 출소할 수 있습니다. 계산을 할 컴퓨터가 제 앞에 없네요.
그렇게 말하니까 그가 정말로 곧 출소할 거라고 생각한 것처럼 보이네요.
맞아요. 그래서 그들은 그가 14개월형을 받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는 출소하면 지역사회에서든 그 밖에서든 자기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할 준비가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그래서 그들이 마이애미에서 이 강연 일정을 잡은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았습니다. 검찰은 이에 만족하지 않았고 이를 오만함의 표시라고 했습니다. 크리스티나 레스터님의 슈퍼챗 질문입니다. 감사합니다. 제시, 벤추가 오늘 우리와 함께하나요? 오늘은 함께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말 벤은 항상 우리 마음속에 있지 않나요? 항상 우리의 가슴속에 있지 않나요? 그러니 계속 그렇게 생각합시다. 아니요. 하지만 벤은 바쁜 사람입니다. 오늘은 참석하지 못하지만 아마 그 질문을 그에게 전달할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좋아요. 조로드가 말합니다. 저는 아직도 퍼니셔가 법정에 있다는 게 웃겨요. 네, 그가 거기 있습니다. 니콜 웨스트모어랜드. MDC에서 컴스 씨가 처음으로 사람들에게 꿈을 물었고 그 결과 디디를 위한 프리 게임이 만들어졌어요. 이전엔 이런 일이 없었죠. 사실인가요?
제 생각에는 아시다시피 컴스 씨는 매우 창의적인 사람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그는 이미 시설에서 진행 중인 근거 기반 강의들에 대해 약간의 조사를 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그가 이 아이디어를 낸 게 전혀 놀랍지 않습니다. 이 과정을 그들에게 제공한 것도, 그리고 특히 이 수업을 진행한다고 해서 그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니까요. 그러니 그냥 공짜 기회라고 부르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 모든 것의 타이밍도 이해됩니다. 복역 중에는 시간이 없었으니까요. 재판 준비 기간에는 매일 수감자들과 대화할 시간이 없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는 재판을 준비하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7월 이후로, 그러니까 선고 이후로는 이 과정을 만들고 건물 내 다른 사람들에게 진행할 충분한 시간이 있었죠. 그리고 물론 결국에는 이건 결국 그를 돕기 위한 것입니다. 그는 어떤 프로그램도 혜택을 받을 수 없고 하루하루 복역해야 하기 때문이죠. 만약 그가 14개월을 넘게 받는다면 85% 규정이 적용됩니다.
사파 질문 있습니다. 레이 산티아고가 보냈는데 대통령이 그를 사면할 수 있나요?
네, 대통령이 사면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는요. 콤스 씨는 이미 유죄 판결을 받았으니 이제 판사가 원한다면, 아니 판사가 아니라 트럼프 씨가 원한다면 분명히 콤스 씨에 대한 사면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 씨가 그렇게 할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그런 얘기가 오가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트럼프 씨가 디디 씨가 자신과 정치적으로 반대편에 있을 수도 있다는 식으로 말했어요. 그래서 트럼프 씨는 그 일에는 관여하지 않을 것 같아요.
핸드릭스 박사님, 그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저희가 잠깐 틀어봤어요. 그런 걸 본 적 있으신가요? 누군가의 업적, 경력, 자원봉사활동, 그리고 지역사회에 기여한 점들을 강조해서 만든 영상을요. 그런 영상 본 적 있으세요? 예전에 효과 있었나요?
아니요, 본 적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술 시대에 살고 있고 이것이 시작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요. 확실히 그럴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자신이 속한 지역사회에서 선의를 보여줄 수 있는 영상이나 B롤, 사진 등에 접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국적으로도 미스터 콤스가 자신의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기 위해 하고 있는 것처럼 그들도 그런 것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 나라 전역에서 수감되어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인간적으로 대우받을 수 있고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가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앞으로 나아가면서 여전히 사회에 무언가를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가 두 가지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기 위해 이런 일을 하는 것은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것이 앞으로 연방이나 주에서 형을 살아야 할 다른 사람들에게도 시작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시에라, 오늘 그곳에서 감정에 관한 질문과 느낌이 많았죠. 디디가 운명을 들으면 어떻게 반응할까요? 라는 설문도 올라왔어요. 37명은 그가 감정적으로, 29명은 침착하게, 20명은 충격을, 14명은 반항적으로 반응할 것이라 했습니다. 법원 밖 분위기는 어땠나요? 재판 중 분위기는 어땠습니까? 사람들은 복잡한 감정을 가졌습니다. 제 생각에는 우리가 알던 사랑받고 명성 높았던 션 콤즈가 큰 부분을 차지한 것 같습니다. 그에 대한 혐의를 듣고 그가 어떤 죄로 유죄 판결을 받았는지 듣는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여론조사와도 연결됩니다. 그에 대한 당신의 감정이 변했습니까? 그에 대한 당신의 시각이 달라졌습니까? 하지만 이 경우 피해자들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서 복잡한 감정이 있습니다. 그가 유죄 판결을 받아서는 안 된다고 믿는 사람들도 있고 유죄 판결을 받아야 한다고 믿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법원 밖에서 보이는 분위기는 어떤가요? 그리고 이 재판을 취재하면서 어떤 느낌을 받으셨나요?
저도 어렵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이 사건에 주목하는 건 션 피 디디 콤스라는 이름 때문이죠. 그가 유명인이어서 우리가 느끼는 감정이 그런 거죠. 우리는 멀리서 그들을 알고 그들의 음악이나 영화 등으로 우상화하지만 실제로 닫힌 문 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는 꼭 알지 못하죠. 하지만 이제 이 재판으로 모든 것이 공개된 것처럼 보이니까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느껴지나요? 그리고 아까 언급한 여론조사가 PDD에 대한 대중 의견과 그에 대한 혐의, 유죄 판결까지 변화시켰죠. 그러니까 이 판결이 내려졌을 때 디디 본인, 션 콤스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는 아직 두고 봐야 할 것 같아요. 여기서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저는 아까부터 정말 별별 걸 다 봤어요. 이 라이브 스트림 내내요. 오늘 저는 여러 사람들이 거리를 오르내리며 디디를 풀어줘 라고 외치는 걸 들었어요. 그래서 아직도 여기에는 PDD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남아있어요. 방금 한 남자가 라이브 스트리밍 중에 다가와 Law&Crime 계속 봤어요. 여러분 사랑해요 라고 말하는 걸 봤어요. 여기 법원 앞에서 저희 라이브 스트림을 보며 저희 의견을 지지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여기 양쪽 모두에서 감정이 교차하는 흥미로운 대조가 있는 것 같아요.
두 분께 퇴장 전 두 가지씩 질문 드리겠습니다. 시에라는 계속 함께합니다.
새 소식입니다. 닥터 핸드릭스 법원 니콜 웨스트몰랜드에서 온 소식입니다. 콤스 씨를 교도소에 보내는 건 이득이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판사님. 스틸 씨, 즉 그의 변호인 브라이언 스틸이 말합니다. 우리는 그의 자녀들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 영상을 보여주길 원했습니다. 판사님이 말합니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제 이름은 퀸시 브라운입니다. 그는 제 아버지입니다. 이제 퀸시 브라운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콤스 씨를 교도소에 수감하는 것은 아무런 이득이 없습니다.
글쎄요, 변호인 측은 당연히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죠. 의뢰인이 감옥에 가는 걸 원하지 않으니까요. 제 말은 그겁니다. 하지만 그의 행동에 대해 책임을 지는 것과 관련해서는요. 그리고 판사가 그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그래서 연방 판사라는 막중한 책임이 있는 거죠. 판사는 모든 정보를 증거, 범죄 이력, 그리고 그가 앞으로 지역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부분까지 종합적으로 판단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 판사가 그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그래서 하지만 저는 그의 변호사가 이것에서 공공의 이익은 없다고 말한 것에 놀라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제 말은 그건 수감되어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그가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할 것이고 거기에는 감옥에 가는 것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파, 퀸시 브라운 가족은 이 사람은 내 아들이며 그는 변했으니 다시는 자유를 위태롭게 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자녀로서 함께 치유되길 바랍니다. 제 이름은 저스틴 콤스입니다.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제 아버지께 두 번째 기회를 주세요. 아버지는 저의 슈퍼히어로이자 항상 하나님을 믿으라 하셨습니다. 저는 매일 거의 매 시간마다 아버지와 대화합니다. 저는 크리스찬 콤스입니다. 저는 아버지를 가장 많이 닮았고 행동도 비슷합니다. 제 인생 내내 아버지를 연구하며 자랐습니다. 그분은 제 슈퍼히어로이자 가장 위대한 분입니다. 이게 판사 결정에 영향을 줄까요?
사파, 저는 이게 분명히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저는 이 부분이야말로 변호인 측이 판사가 자신들의 형량 요청에 동의하도록 만드는 가장 강력한 전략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보시는 건 분명히 콤스 씨의 자녀들이에요. 이 아이들은 정말 진심 어린 마음을 울리는 호소로 판사의 동정을 이끌어내서 아버지에게 관대한 판결을 부탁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야말로 정말로 직접적인 관계를 맺고 있고 콤스 씨가 없을 때 가장 큰 영향을 받게 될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아이들이 할 말과 그의 다른 자녀들이 계속해서 말하는 것들이 판사에게 강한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강력해서 이미 복역 기간이나 14개월형을 받을 정도는 아닐 거예요. 하지만 저는 자녀들의 이런 진술이 판사님이 형량을 고민하실 때 정말로 마음에 깊이 남을 거라고 생각해요.
사파 로빈슨 페레로, 드웨인 핸드릭스 박사님 두 분 모두 출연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사안에 대한 두 분의 전문적인 통찰과 분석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션 디디 컴스의 선고 공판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시에라 질레스피와 저는 곧 돌아오며 새로운 게스트도 출연할 예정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방송됩니다. 선고 공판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지만 Law&Crime이 계속 중계하겠습니다. 곧 돌아오겠습니다.